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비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의 여러분들 게임은 하이픽셀이고요. 하이픽셀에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할로윈 특집이거든요. 할로윈 이제 이 호박 얼굴까지 나왔습니다. 할로윈마다 이제 하이픽셀에 등장하는 이 호박 녀석 또 등장을 했고요. 그리고 여기 유령 같은 것도 생겼고, 그리고 여기 뭐 퀘스트 같은 것도 있나봐요. 뭐 가이드가 생겼어. 안녕? 할로윈 가이드에서 이게 또 호박 날리기랑 뭐 이런 것들이 터보 배틀레이스 이런 것들이 아마도 있나봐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 다 오랜만에, 정말 오랜만에 침대전쟁 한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오랜만이죠. 이거는 제가 거의 시참할 때 빼고 웬만하면 안 하는데 예전에 했었었는데 요즘 안 하고 있다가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여러분들 할로윈 상자 나왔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배드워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가자. 자, 일단은 어떤 팀원들이 걸릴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구만. 좋아, 이제 막 끝나서 이제 들어오나봐요. 안녕 여러분들. 자, 일단 방어를 좀 하고 저는 중앙에 가든가 오른쪽에 가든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좋아. 방어를 하기 위해선 이 블럭이 필요하지. 엔드돌이 필요하지. 이거 치워, 이거 치워. 자, 일단 이 기본적으로 이 보통은 이 안에다가 엔드 스톤 이런 걸로 많이 넣어놔요. 그 다음에 이제 나무를 좀 주변에 깐다든가 하고. 나와, 나와, 나와. 자식 너 어차피 딴 데 갈 거면서 왜 방어하는 척하고 있어? 자, 일단 중앙에 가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. 연결이 끊겼을 경우 rejoin을 사용해서 다시 게임에 참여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블럭이 좀 많이 들어서 이게 돈이 처음에 이제 돈이 궁핍하단 말이야. 많이 들어 이게. 좋아. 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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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됐다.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마무리를 한 번 더 딱 두르고 그 다음에 이제 나무로. 그 다음에 이제 나무로. 자, 여기서 다시 한번 둘러주고 나무 사고 나무 2개 32개로 해야 돼요. 자, 여기서 이제 좀 더 보완할 곳을 찾아보면 됩니다. 앞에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다가 딱 해주고 됐어요. 이러고 옆에다가 딱 한 개씩 해주면은 여기 이미 돼 있네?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? 아, 이거 좀 아닌가? 아이, 뭐야. 내가 일단 방어는 내가 하는 거니까 내가 스스로 알아서 해보도록 하죠. 이 치워, 이거 뭐야 이거.
자, 내가 일단 방어는 할게요. 방어에 이제 귀재이기 때문에 비콘이 이 건축하는 것만, 방어에 건축하는 것만 귀재이기 때문에 다른 거는 더럽게 못해서, 싸움도 잘 못해서 그냥 이렇게 방어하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비콘 그냥 집에서 <laughs> 방어만 하는 인생. 뭔가 슬프지 왜 이렇게? 아니야. 팀원을 위해서 희생하는 거라고. 그럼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엔더돌을 됐고, 이거 다시 이거 또 나무 사서 여기 해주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양털로 덮는 겁니다. 그 다음은 양털로. 이제 양털로 이거 여기 다 덮어주면 돼요. 여기 한 자리가 남네? 이러면은 그럼 이렇게 해주고, 피라미드식으로. 자, 우리 팀이 저건 잡을 거예요, 아마도. 못 잡으면 어쩔 수 없고. 못 잡으면 어쩔 수 없는데, 이거 웬만하면 좀 작게 잡아야 되지 않을까, 얘들아? 어차피 여기 블록을 쌓아야 되는데 잘 됐네. 야, 어차피 뭐 아무것도 없었구만, 저 친구. 자, 양털은 뭐 구하기 쉬우니까. 자, 이거 계속 설치해주고요. 오, 야야. 이거 설치하다 떨어질 뻔. 안 돼. 자원을 날릴 순 없지. 자, 일단 저희 팀을 위해서 제가 방어는 진짜 그래도 잘 해놨어요. 이제 여기서 더 마무리는 그거 하면 돼요. 유리를 설치하면 됩니다. 옐로우를 공격하고 있어요? 오, 뭐야. 오다 내린 거 봐라. 야, 왜 나무는 왜 터져? 나무도 원래 터졌나? 아, 야, 왜 이래. 꼈어. 가끔 이 블럭이 안 남아있는 걸로 보여서. 뭐야. 이 녀석이. 내가 다 못 볼 것 같냐? 이 녀석아. 다 보여? 다 보여? 아, 안 됐다. 나도 공격하러 가야겠어요. 자. 저희도 쳐들어가죠? 뭐, 아무도 방어 안 하니? 난리치고, 한번? 야, 빨리 곡괭이 질 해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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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들어. 빨리. 내가 한번 막고 있을게, 막고 있을게, 막고 있을게. 아, 내 피가 없었다. 미안하다. 곡괭이 내가 만들걸. 아, 곡괭이 만들어야겠다. 오, 나이스, 부셨다. 방어한 보람이 있구만. 저 친구 내가 도와준 보람이 있어. 잘 도와준 것 같죠? 어떻게든 막았네요, 그래도. 아, 어떻게든 부셨네요. 막았네요가 아니라. Good. 같이 간 게 참 좋은 선택이었다. 자, 여기도 다시 한번 봐주고, 한 방에 터지긴 하지만, 그래도.
막아놔야 마음이 좀 편해진다랄까? 슥. 됐어. 이렇게 해놓으면은 되겠죠? 중앙도 이미 연결이 돼 있고, 옐로우팀 2명 남았네? 좀 가서 잡도록 할게요. 옐로우팀 좀 용서할 수가 없어서. 좀 아까 좀 용서할 수 없는 행위들을 많이 했고, 아, 잠깐만. 다이아몬드 몇 개야? 3개? 3개면 좀 챙겨 갈까? 3개잖아. 쫀 건 아니고요. 옐로우팀한테 쫀 건 아니고. 3개는 그래도 챙겨가야지. 왜 이렇게, 야, 길이 복잡한데, 여기? <laughs> 엄청난 싸움이었나 보네, 우리. 저렇게 길이 복잡해질 정도로 싸운 거 아니야. 자, 남의 팀이 올 수도 있어서, 일단은 이거 해주고, 자, 피로까지 걸어줍니다. 기본적으로 이렇게 걸어주는 게 맞아요, 저렇게. 그린의 침대 부숴줬고요. 야, 옐로우팀 잘하는데? 근데 우리가 그걸 끝낸 거 아니야. 아, 호박을 돌려줘야 되는 거구나. 근데 맨날 쓰는 건 줄 알고 맨날 썼는데. 돌려줘야 됐었니? <clears throat> 몰랐네. 이거 해주고, 투명한 물약만 딱 생기면 될 것 같은데? 하나만 딱, 이거, 쟁여놓을게요. 끝내러 갈까, 그냥? 어떻게 끝내지? 다이아몬드를 좀 챙기면은 될 것 같은데? 아, 다이아몬드란다, 저거. 에메랄드. 가자. 자, 블루팀과 지금, 블루팀만 어떻게든 끝내면 될 것 같은데? 쓱. 뜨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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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든. 쓱. 쉿. 얘만 잡아, 얘만 잡아. 아, 제발! 아우, 정말 아깝다. 아, 이거 진짜 아깝다, 이거는. 와, 방금 진짜 거의 다 부쉈는데. 곡괭이만 좀 좋은 거였다면 바로 부숴서 끝냈을지도. 자, 일단 뭐 장기전으로 가고 있는데 옐로우팀의 행방이 또 주목되거든요. 얘 우리 팀한테 지금 복수심이 있는 녀석이라. 뒤에서 누가 나 쳤어. 아, 옐로우팀이네. 뭐하고 다녔나 했더니 자원 먹고 다녔구나. 나이스, 잡았다, 옐로우팀. 계속 뭐 에메랄드 먹고 막 하다가 지금 한 거구만.
자, 일단 최강으로 좀 업그레이드 합시다. 철검 정도 있어야 될 것 같고, 이건 한 세트 정도 있어야 되고, 잠깐만. 이거 님들 가지시고, 자, 할 게 있어요. 자, 투명한 물력, 먹을게요. 이거 우리 팀이 안 하면은 내가 해야지. 내가 해내야지 뭐. 자, 가도록 합시다. 아야야야야, 미션 하러 가야지. 그래, 가자. 슥, 미션 임파서블 또 찍으러 갈게요. 지금 다 중앙템에만 좀 관심 있는 것 같은데, 아니면 우리 팀이 지금 벌써 부수러 갔을 수도 있어. 제발 제발. 몇 초죠 이게? 30초인가? 10초인가? 빨리 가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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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. 빨리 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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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이스 나이스. 이거지 이거지. 오케이. 아, 됐어. 침대 부쉈으면 됐어. 야, 이거는 솔직히 내가 다 했다. Go! 야, 이거 우리 팀한테 진격하라고 지금 딱 지시 딱 한번 내려주고. 이거는 솔직히 비콘이 다 했죠? 이건 내가 다 했지. 아까 그 녀석에게 좀, 박수를 보냅니다. 옐로우팀 혼자 남았던 그분에게, 박수를 보냅니다. 왜냐면 그분 덕분에 제가 부자가 돼서 블루팀을 잡을 수 있었던 거예요. 아니, 왜 자꾸 끼냐 여기? 이런 블록들이 자꾸 남아있는 버그, 영원히 갇힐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, 여러분들. 자, 갑시다. 블루팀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? 블루팀 잡으러. 우리 팀 어디 갔냐? 한 명 나갔네요, 그냥. 아까 게임 막 안 돌아진다 뭐라 하더니 나갔어. 신속이랑 그걸 먹어야 되나? 아니대. 아니지. 투명 먹고 뒤에서 또 쳐야지. 아니, 그러면 또 보이잖아. 어? 아니, 당신? 잘 가고. 그래서 뭐 하세요? 쇼핑을 하고 계시네? 지금 남은 블루팀이 한 명이기 때문에, 아, 이거 뭐 비콘에 솔직히 좀 캐리가 있었다. 이거 저 블루팀 부수는 거에 좀 캐리가 있었고, 남았네, 저기. 우리 팀 이길라나? 우리 팀 이길 것 같은데? 나이스!
완전 이겼죠? 나이스, 좋아요. GG. 아이, 깔끔했다. 에이, 부숴버리기. 슉슉. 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좀 후반에 좀 뭐야, 바로 왜 시작돼? 바로 왜 시작돼? 후반에 여러분들 좀 질질 끌기는 했지만, 어쨌든 비콘의 그, 한 번의 수로, 블루팀의 침대를 부수고, 이제 그 이후에 블루가 무너지고, 옐로우 잡아서, 옐로우팀 그 남은 한 명이 자원을 좀 많이 들고 있어서 그분을 잡아서 이겼던 것 같아요. 자, 어찌됐건 오늘 이렇게 봤던 배드워즈는 여러분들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뭐, 다른 모드를 하거나 다른 걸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